16장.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clears throat> 봉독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clears throat> 237의 응답과 하나님의 준비입니다. 우리가 237의 응답을 알아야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고, 그럴 때 비로소 237의 복음화가 문이 열려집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전 세계가 이제 거의 한 80억이 다 됐다고 그랬어요. 80억. 엄청나죠. 80억의 인구가 지금 다 되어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개 우리가 인정한 나라들이 거의 한 243개의 나라가 거의 지금 돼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모든 세계와 소통되는 나라가 몇 나라냐? 237개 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원주민들 한 5천 종족이 지금 이 세계에 분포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금 세계를 복음화하기 위해서 지금 이 세상 곳곳 구석구석까지도 하나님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번 주에 <clears throat> 일부 강단에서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19절에 보면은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죠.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 왜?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그랬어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터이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하시는 말씀은 뭐냐?
내가 지금에 속지 말고 너희는 뭐냐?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새 일을 바라보면서 말씀을 붙잡으라 그랬습니다. 그럼 그곳에 뭐가 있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너희는 그 일에 집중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뭐냐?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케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의 사역을 하고 있느냐? 사도행전 13장 5절서부터 12절에 보면은 여기서도 이제 그 또 16장에서도 일단 쓰겠습니다. 15절서부터 18절까지 또 19장에 보면은 8절서부터 20절에서 이거의 공통적인 것이 뭐냐? 다 영적인 문제라는 거죠. 다 하나같이 다 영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거로 인해서 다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지금 불치병이라는 건 뭡니까? 세상의 의학으로 고칠 수 없다는 거죠. 불치병으로 이 사람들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절대 불가능을 뭐예요? 하나님께서 절대 가능케 치유해 놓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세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무슨 말씀을 해주고 있느냐? 이 사실의 비밀을 알기 때문에 바울은 어디로 들어가냐? 회당으로 들어갔죠. 회당으로 들어가면서 이 바울이 한 일은 뭐냐면은 후대, 지금 렘넌트들이죠. 그죠? 렘넌트들에게 또 TCK, 이 심령들에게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바로 이게 뭐냐? 지금 금토일 시대를 맞이해서 바울은 회당에 가서 한 일이 뭐냐? 다른 거 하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17장 1절에 보면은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라고 나와 있죠. 또 18장 4절에 보면은 또 그 밖에도 또 있지만 안식일마다 또는 석 달 동안 회당에 들어가서 무엇을 전파했느냐? 그리스도가 누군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기도가 무엇인지, 예배가 무엇인지를 전파한 것이 누구냐? 바로 바울입니다. 그만큼 후대들이, 렘넌트들이, TCK들이 복음으로 온전히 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바울은 회당에서 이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붙잡고 집중의 시간을 가질 때 집중의 시간을 가질 때 어떤 문이 열리냐? 비로소 237이 복음화되는 문이 열려진다라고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론에서 우리가 나눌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나타나는데 어떤 준비한 것이 나타나느냐? 여기서 보니까 보좌의 능력이 나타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뭐 보좌의 능력에 대해서는 아마 모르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죠. 모두가 다 보좌의 능력이 무엇인지 너무도 잘 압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말하자면 사실 이제 777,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의 기도예요. 근데 이 말씀이 전파될 당시만 해도 이때 이제 하신 말씀이 7 미션을 놓고 기도해라 그랬어요. 자, 7 미션을 기도수첩에도 잘 나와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 오직, 땅끝. 그래서 또 하시는 말씀이 나의 237, 나의 이명 계약. 그리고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미래, 그리고 배경. 이 배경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재림하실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곱 미션을 붙잡고 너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때 비로소 뭐냐? 보좌의 능력이 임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237의 문이 열려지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393의 기도를 할 때 뭐 성삼위 하나님께서 진짜 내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 영혼에 그리고 내 그 생명이 생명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생기가 생명이 되어지면서 이제 에덴 동산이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오죠. 그러면서 이제 교회와 내 업과 그리고 내 그 모든 삶 전체에 전무후무한 축복이 나타나면서 과거, 현재, 미래의 삼시대를 살리는 그런 증거가 나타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릴 때 갈보산에서 모든 것이 끝났고 감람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마가 다락방의 능력이 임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럴 때 비로소 뭐냐? 시공간 초월의 응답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시공간이 초월하면 당연히 237의 문이 열려지죠. 5천 종족의 문이 열려집니다. 그래서 이마만큼 일곱 미션을 붙잡고 우리가 393 기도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우리가 지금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의 기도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또 두 번째로 여기서 하시는 말씀이 첫 번째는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고 두 번째는 이제는 뭐냐, 땅에서 비로소 증거가 나타나죠. 땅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무슨 말씀을 해주고 있냐면은 이때부터 비로소 뭐냐, 237이 실제 보인다는 겁니다. 이때 비로소 237이 보이기 시작하고 237을 누릴 권세를 주신다는 거죠. 아무리 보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를 사용하지 않으면 이 능력을 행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때 비로소 237이 보이고 하나님이 237을 누릴 권세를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때 나타나는 것이 목회자를 돕게 되죠. 뭘로 돕습니까? 우리가 뭐 헌금으로 또는 기도로 또는 헌신으로 이렇게 도울 때 이것이 뭐냐, 세계화의 축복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내가 했을 때는 뭐 내가 뭐 작은 헌금 한 것이 뭐 이렇게 큰 진짜 세계화의 문을 열을까? 아니죠. 우리가 요번에 목사님 아프리카 가시고 일본에 지금 일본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 물질을 드리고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헌신하고 있는 것들이 뭐냐? 그것이 바로 세계 237과 5천 종족의 문을 열고 세계화되는 하나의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로마서 16장에 그런 인물들이 너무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1절부터 2절에 보면 뵈뵈가 나오죠. 이 뵈뵈가 뭐라고 그랬냐? 보호자 뵈뵈라고 그랬어요. 보호자. 무슨 보호자입니까? 하나님의 그 자녀들, 목회자들의 보호자가 보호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그만큼 경제적인 능력에서부터 모든 삶의 그런 것을 이어갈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보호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뵈뵈가 바로 보호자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부터 4절에 보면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부부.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부부를 보면은 생명까지도 하나님 앞에 내놓을 만큼 바울을 위해서 동역자로서 쓰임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동역자로서 하나님 앞에 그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하시는 말씀이 23절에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식주인 가이오.
이 가이오 같은 분들은 진짜 식주인은 아무나 될 수가 없죠. 우리가 보통 식구들 3명, 4명인데도 불구하고 요즘 같은 사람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는 세네 식구 먹여 살리는 것도 힘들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 사실 실제로 힘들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가이오는 교회의 모든 것을 살림을 책임지는 그런 식주인의 <laughs> 역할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정명주 그 장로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정명주 장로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한 번 왔다 가는 인생인데 내가 이 땅에서 할 일이 무엇이냐, 그 말씀을 하셨어요 어제. 그러면서 내 남은 인생 진짜 생명 걸고 하나님 앞에서 망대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기는 가는 곳마다 헌신하겠다고, 빛을 전달하겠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자기는 이 이명계약, 식주인 가이오의 이명계약을 놓고 그 장로님은 기도하신다는데 그 간증들을 쭉 들으면서 참 마음에 진짜 와서 닿는 게 많았고, 자, 하나님 앞에 아 정말 귀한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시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마만큼 우리가 헌금, 우리의 기도, 우리의 헌신이 결국은 세계화의 문을 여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비로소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시냐, 237과 5천 종족을 살릴 미래의 능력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미래는 누굴 상징합니까? 후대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드디어 5천 종족의 문이 열린다는 겁니다. 5천 종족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다음 TCK라는 건 제3문화권 아이들이죠. 그래서 이 땅에서 났지만 그 땅에서 자라지 아니하고 다른 나라에 가서 그곳에서 성장을 하죠. 그래서 이 TCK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쪽 나라와 이쪽 나라의 그 모든 문화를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일꾼들입니다. 그래서 이 TCK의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또 쓰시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은 이제 다민족. 이 땅에 와 있는 다민족. 지금 우리나라에도 다민족들이 굉장히 많이 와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 지역마다 외국 사람들 보는 게 뭐 진짜 뭐 그냥 비일비재해요. 근데 이 우리나라에 와 있는 다민족들이 너무너무 귀한 237의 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그래서 우리가 이분들을 정말 복음으로 제자 삼아서 이 사람들이 자기 땅에 가서 그곳의 나라들을 온전히 복음화하는데 아주 귀한 일꾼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오천종 TCK라든가 오천종족을 우리가 정말 그냥 너무너무 귀하게 이분들을 돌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진짜 하나님 앞에 이 기도가 되어질 때, 이 기도가 되어질 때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있는데 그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누굽니까? 흑암이잖아요. 흑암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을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막 한참 지금도 우리가 찬양을 하지만 heavenly power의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허락하신다. 그래서 어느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미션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다음 두 번째로 이것만 있느냐, 그건 아니라고 그랬죠. 또 하시는 말씀이 계시록 8장 3절서부터 5절에 보니까 그곳에 주의 사자들이 성도들이 하는 기도를 가지고 향로에 담아서 하나님의 보좌에 옮기는 그 작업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응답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거죠. 그만큼 중요한 축복인데 이게 바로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throne power, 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데 어느 정도로 역사하시느냐, 이제 하나님의 보좌의 놀라운 배경, 이터널 파워의 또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 답이 보이고 문이 열릴 때까지 뭐하라? 이 언약 붙잡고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어떻게? 집중해서. 그렇게 했을 때 흑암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곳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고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진짜 축복들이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 축복과 이 역사가 임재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하루도 각자 현장에서 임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이 땅에는 많은 다민족들이 와 있고 이 땅에는 많은 TCK들이 와 있고 그리고 5천 종족들이 세계에 237 사람들이 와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복음을 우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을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이분들이 제자 삼아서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그 나라를 살리는 세계와의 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드려지는 헌금이, 우리가 드려지는 기도가, 우리가 드려지는 헌신이 하나님 앞에 세계 복음화의 문을 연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한번 왔다 가는 인생을 그냥 아버지 허일비지에서 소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보호자로서 식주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동역자로 사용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현장의 역사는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보좌의 축복이 임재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